지난주 말씀에 사도 바울께서 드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밤늦도록 설교하셨는데 그 예배 드리는 자리에서 3층에서 유두고라는 사람이 떨어져서 죽었고 사도 바울께서 내려가서 끌어안고 기도할 때 다시 살아난 그 말씀을 보았습니다. 이제 바울은 행선지를 옮겨가면서 계속 복음을 전합니다. 드로아라는 곳에서 이제 앗소라는 곳으로 가고, 그리고 그 다음 날 다음 날 하루에 한 번씩 미둘레네, 또 기오라는 섬, 또 사모 섬, 그리고 밀레도라는 항구 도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배를 타고 섬으로 옮겨 다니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이 드로아라는 지역에서 이제 앗소로 옮겨가는 말씀으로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13절 말씀인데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건너가는 무리들, 우리들, 그러니까 사도 바울과 동행하던 동료들이죠. 근데 그들은 배를 타고 앗소라는 곳으로 옮겨가고 바울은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드로아라는 곳에서 앗소로 옮겨가는데 거리가 한 32km 정도 됩니다. 그런데 다른 일행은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앗소로 가라고, 앗소에서 만나자. 그리고 바울은 혼자 걸어서 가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32km 정도 되는 길을 혼자서 그렇게 걸어갑니다. 저는 이 바울의 모습이 자꾸 마음에 끌렸어요. 왜 같이 동료들하고 배를 타고 앗소라는 곳으로 이동하지 않고 바울 자기 혼자만 이렇게 혼자 걸어서 이렇게 갔을까? 혼자서 걸어간 길.
사도행전을 통해서 말씀을 이렇게 보면 사도 바울께서는 참 분주하게 움직이셨습니다. 정신없이 복음 전하고 또 핍박을 당하고 감옥에도 갇히고 그래도 또 일어나서 또 복음 전하고 잠시도 쉬지 않고 또 옮겨 다니고 오늘도 말씀해 보면 드로아에서 앗소로 미둘레네로 기오섬으로 사모섬으로 밀레도로 정신없이 이렇게 옮겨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방해하는 사람, 또 죽이려고 하는 사람, 소동을 일으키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드로아라는 곳에서는 3층에서 떨어진 유두고를 살리기도 했고요. 설교하는데 사람이 떨어져서 죽었고, 그러니 얼마나 난리가 났겠습니까? 그런데 내려가서 안고 기도하니 살아났고, 그것 또한 또 대단한 일 아닙니까? 큰 일도, 엄청난 일도, 소란스러운 일도, 핍박당하는 일도, 하여튼 이 사도 바울은 참 정신없이 그렇게 복음 여정을 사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드로아라는 곳에서 앗소로 가는 이 길을 혼자서 걸어갑니다. 저는 바울께서 스스로 이 시간을 가지려고 그렇게 하셨다고 봐요. 이 성경 말씀에서. 너희들은 배를 타고 가고 앗소에 가서 만나자. 스스로 고독한 시간, 혼자 걸어가는 시간을 가지신 겁니다. 죽었던 사람을 살렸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열광을 했겠습니까? 그들도 다 뒤로 하고 혼자 하나님을 만나는 참 고독한 시간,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싶었을 거예요. 내가 정신없이 살았는데, 정신없이, 참 정신없이, 잠시 쉴 새도 없이 그렇게 달려왔는데 내가 잘 가고 있나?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 건가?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내가 신앙생활 지금 잘하고 있나? 하나님 뜻 안에서 가고 있는 건가? 사도 바울께서는 정신없이 살아가던 자기 인생을 돌아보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과의 만남을 갖고 싶은 거예요. 혼자 고독한 시간을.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큰 기적을 일으키고 많은 군중들이 몰려올 때 예수님은 홀로 고독하게 혼자의 시간을 가지셨어요. 산에 올라 기도하셨고 새벽 미명에 하나님을 만나러 나가셨고 그런 시간을 가지셨어요. 아무리 바쁘고 분주하고 정신없이 살았더라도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울도 지금 그 시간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려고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 그리고 이 한 주간 고난주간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고 고난당하신 주간이죠. 1년 12달, 그리고 52주의 주일 예배, 그 중에 이 종려주일, 이 고난주간만큼은 좀 깊이 나 자신을 돌아보고 생각하고 십자가를 묵상하는 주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주일에도 주님을 깊이 생각해야 되겠지만 특별히 오늘만큼은 더 주님의 십자가, 그 피 흘리신 주님의 십자가, 헌신과 사랑의 그 주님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시간, 내가 어디로 가고 있나? 나는 지금 십자가의 길을 잘 걸어가고 있는지, 내 신앙생활, 내가 왜 교회를 다니고 있는가? 나는 주님께 합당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나? 오늘만큼이라도 좀 깊이 묵상하고 자신을 돌아보고 홀로 고독하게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시간을 가진 거예요. 오늘 새벽 예배 마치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 그런 생각이 번뜩 들었어요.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브레이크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 아무도 없고 차도 없을 땐 얼마나 신나게 달려요? 더 빨리 달리는 거죠. 그런데 정말 브레이크가 없다면 갑자기 내 앞에 빨간불이 켜지고 사람이 내 앞을 지나가는데 브레이크가 없다면 어떨까? 이 세상의 모든 차들에게 브레이크가 없다면 도대체 어떻게 될까? 아, 사도 바울께서는 정신없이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에서도 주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놓치지 않았구나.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이 주일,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이 주일 예배가 여러분의 인생의 삶을 잠시 멈추고 이렇게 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시간, 나를 돌아보는 시간, 살피는 시간이 묵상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토마스 아켐피스의 글입니다. 하늘나라를 사랑하는 자는 많으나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그분을 쫓아가는 자는 적으며, 위안을 고대하는 자는 많으나 괴로움을 갈망하는 자는 소수에 불과하다. 그분의 잔치에 동참하려는 자는 허다하나 금식에 함께할 자는 적다. 모든 이가 그분의 즐거움에 참여하고 싶어는 하지만 그분을 위해 어떤 고난이라도 기꺼이 받으려는 자는 극히 드물다. 떡을 떼는 데까지 예수님을 쫓는 자는 많으나 고난의 잔을 마시는 데까지 이르는 자는 소수다. 그분의 기적을 경외하는 자는 많으나 십자가의 치욕에까지 그분을 따라가는 자는 소수에 불과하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주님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일이 잘 될 때, 여러분 삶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때 주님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어렵고 힘들 때, 갑자기 고난이 닥쳐오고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십시오. 바울은 주님을 잊지 않았습니다. 기적이 일어날 때도 그는 주님을 바라봤어요. 환난을 당하고 매를 맞아 감옥에 갇혔을 때도 주님을 바라보고 찬양을 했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사도 바울께서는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배를 타고 먼저 건너가라. 나는 걸어서 주님과 함께 잠시 걸어야 되겠다. 대사도께서 이렇게 혼자 묵묵히 주님을 생각하며 걸어가는 그 발걸음. 여러분, 교회 일 열심히 합니다. 예배도 열심히 드리죠. 그런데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내가 예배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잘 나오는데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내 맘대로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오늘 종려주일을 맞아 우리 자신을 십자가 앞에서 돌아보아야 합니다. 바울은 주님을 잊지 않으려고 고독한 시간을 갖습니다. 영광에 빠지지도 않고 고난에 빠지지도 않고 억울하고 핍박을 당해도 상처에 빠지지도 않고 절망하지도 않았습니다. 항상 모든 일 가운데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편견이나 고집에 함몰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주님과 함께 걸어갔습니다. 주님과 함께. 그렇게 앗소에 도착을 한 거예요. 주님과 함께. 앗소에서 일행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합류해서 복음 전하고 다시 배를 타고 미들레네라는 곳으로 가서 또 복음 전하고 그 다음 날 기오 섬에 가서 또 복음 전하고 그 다음 날 사모 섬에 가서 또 복음 전하고 그리고 그 다음 날 밀레도라는 항구 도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성경 말씀 이제 같이 봅니다. 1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사도 바울께서 밀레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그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청했습니다. 밀레도라는 항구 도시에서 에베소라는 곳까지는 약 50km 정도의 거리예요. 가까운 거리가 아니죠. 근데 사도 바울께서 이 밀레도라는 곳에 도착하자 사람을 보내서 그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했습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복음을 전하면서 가는 곳마다 이렇게 교회를 세웠어요. 그리고 지도자를 세웠어요. 그 장로들입니다. 그 지도자들을 잘 가르쳐서 교회를 맡기는 거죠. 에베소라는 교회가 있고 거기에 장로들이 있었는데 사도 바울께서 이 밀레도라는 곳에서 에베소의 장로들을 청한 겁니다. 먼 거리인데 왜 그랬을까? 성경에 보니 에베소를 거치지 않고 빨리 예루살렘에 가고자 그랬다 성경에 나옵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발걸음이 지금 바빴어요. 빨리 예루살렘에 가고 오순절이 되기 전에 빨리 예루살렘에 가고자 했어요. 그래서 에베소를 거쳐서 가자니 시간이 많이 지체될 것 같고 그래서 사람을 불러서 장로들을 초청한 거예요. 분명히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었던 겁니다.
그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꼭 부탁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밑에 나오는 이 말씀 19절부터 쭉 읽어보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한 사도 바울의 마지막 고별 설교 내용입니다. 설교 내용이에요. 에베소의 장로들을 초청해서 설교한 내용이 19절부터의 내용입니다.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이렇게 설교를 시작을 합니다. 19절부터 38절까지 말씀이 사도 바울의 설교 내용이에요. 제가 강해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한 절 한 절씩 말씀을 보는데 19절부터 38절 말씀까지는 사도 바울이 한 설교 말씀이고 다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내용이라 제가 쭉 말씀을 읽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눈으로 성경을 같이 읽어가면서 한 절 한 절 그렇게 따라서 눈으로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18절입니다. 여러분은 내가 아시아에 발을 들여놓은 첫날부터 내가 어떻게 지냈는지 잘 압니다. 나는 겸손과 눈물로 주님을 섬겼습니다. 유대인들의 간계로 많은 시련도 겪었습니다. 나는 유익한 것이면 빼놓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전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엄숙 증언했습니다. 나는 이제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나에게 무슨 일이 닥칠지 모릅니다. 성령께서는 예루살렘에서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나는 주님께 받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다하기만 하면 목숨도 아깝지 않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내 얼굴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설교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겸손과 눈물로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이제 성령께서 나를 예루살렘으로 가라고 합니다. 성령께서 나에게 음성을 들려주기를 예루살렘에 가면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는 걸 다 마칠 때까지는 난 생명도 아깝지 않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내 얼굴을 못 보게 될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이.
26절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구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내게는 아무런 책임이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뜻을 다 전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잘 살피고 양떼를 잘 살피십시오. 내가 떠난 뒤에 사나운 이리들이 들어와서 양떼를 마구 해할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 있어서 3년 동안 밤낮으로 여러분을 훈계하던 걸 꼭 기억하십시오. 나는 누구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낸 일이 없습니다. 내게 필요한 것은 내 손으로 일해서 마련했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 여러분들에게 본을 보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꼭 명심하십시오. 이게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마지막 행한 설교입니다. 36절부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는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예, 사도 바울께서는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하여 불러다 놓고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고 그리고는 같이 기도하는데 저 끌어안고 서로 울었어요. 다시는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그 말이 또 마음에 걸리고 같이 끌어안고 울었다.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향한 마지막 이 설교의 말씀, 참 눈물이 나고 가슴이 찡하고 그리고 영적인 감동이 있어요. 사도 바울께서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 이 말씀 안에 담겨 있어요. 오직 눈물로 복음만을 위해서 살아온 사람, 부끄럽지 않은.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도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고 눈물이 있어야 합니다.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은 인생은 불쌍한 인생입니다. 눈물이 있어야 합니다. 한이 맺혀 살아도 안 되고, 원한이 맺혀 살아도 안 되고, 비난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에 익숙해져도 안 됩니다. 우리들 신앙생활엔 저 감격이 있고 눈물이 있어야 합니다. 이 대사도와 그 교회 지도자들이 함께 말씀을 나누고 같이 기도하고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는 이 모습을, 저는 이런 모습이 교회의 모습이라 생각을 해요. 온 교우들이 같이 끌어안고 눈물 흘릴 수 있는 교회. 이 사도 바울과 여기 장로들, 이 교우들 사이에 오직 주님밖에는 없어요. 주님 때문에 만난 사람들이고, 저 주님 한 분으로 족하고, 주님 말씀대로 살기만을 바랄 뿐이고, 주님 말씀이 잘 전해지기만을 바라는 이 마음, 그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무런 미련도 원한도 없고 거리낌도 없고 오직 주님뿐. 심령이 메마르지 말고 눈물이 회복되고 영적인 감동이 회복되길 바랍니다. 이 종려주일에 주님께서 흘리신 그 핏방울을 생각하면서 그 주님의 십자가의 핏방울이 내 심령을 적시고, 이제 우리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시 살아나고 회복되고 눈물로 기도로 그렇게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우리 인생을 세워가길 바랍니다. 주님밖에는 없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도 교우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엔 오직 주님밖에는 없습니다. 주님 때문에 흘리는 눈물, 주님을 향한 눈물, 그 눈물, 이 주님의 눈물이 내 심령을 적시고 우리 가정을 적시고 우리 교회에 충만하고 이 나라 이 사회를 적시면 거기 생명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신 주님, 우리 심령에 주님의 핏방울이 떨어져 메말라가던 심령이 녹아지게 하시고, 굳어진 심령이 풀어지게 하시고, 완악한 심령이 온유해지게 변화시켜 주옵소서. 눈물이 회복되고 은혜가 살아나고 성령이 충만하고 주님의 마음을 회복하는 저희들 되게 이 종려주일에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나온 백성들 심령에 주의 거룩한 성령 임하여 새롭게 해주시고, 주님과 함께 고독한 이 길, 생명의 길, 좁은 길, 십자가의 길, 주님을 묵상하고 십자가를 묵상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오직 이 길, 한 길, 생명의 길, 눈물의 길, 이 길 주님과 함께 걸어가 꼭 승리하는 교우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